정부가 실시한 공공기관 민원 서비스 종합평가 결과 진도군은 여전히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행정 서비스 전반에 대한 개선이 시급한 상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원회가 매년 정부 기관과 자치단체, 시도 교육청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민원 서비스 종합 평가. 민원 만족도와 국민신문고, 고충 민원 처리 등 5개 항목을 종합 심사해 최고가 등급부터 최하마 등급까지 순위를 매깁니다. 평가 기간은 민선 7기 때인 2021년 9월부터 김희수 군수 취임 이후인 지난해 8월까지. 진도군은 전년도보다 한 단계 상승한 라 등급을 받아 간신히 낙제를 모면했습니다. 반면 전남에서 유일하게 담양군이 가 등급을, 청렴도가 우수한 해남군이 나 등급을 받아 비교되는 상황. 결과에 희비가 엇갈립니다. 우수 기관에게 정부 포상을, 부진 기관은 맞춤형 컨설팅 교육 등을 받아야 하는 상황. 분발해야 할 진도군. 특히 최근 공개된 청렴 체감도가 전남 서남부권에서 유일하게 낙제점을 기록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행정혁신을 내걸고 출범한 김희수. 민선 7기부터 이어지는 낙맥상을 털어내고 군정을 정상 궤도에 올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관련 소식은 계속 취재해 보도하겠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